Hello. 안녕하세요. 아, 선생님, 김유나 닮았다고 했는데, 여러분, 이분이 바로 김유나세요. 여기, 여기, 여기 여자분이요. 자우림이라는 그 그룹의 이 singer, 노래하시는 분이에요. Do I look like her? 닮았어요? <laughs> 선생님이 있잖아요. 26살이에요. 이분이 그때쯤 데뷔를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어떤 고등학교 학생이 하나 달려와가지고 사인을 해달라는 거예요. 그 서울의 명동거리에서. 그래서 자우림이시죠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저 자우림 아니에요. 그랬는데 똑같이 생겨서 그런 줄 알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분이 김유나예요. 그래서 I think I look like 자우림 김유나. 네. 어제는 선생님이 운동하러 갔는데 어떤 남자분께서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You look like 정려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정려원, actress. 이분이 그 actress가 뭐죠? Actress 이게 여자 배우죠. 네, 닮았다고 하는 거예요. 닮았나요? <laughs> 네, 남자 배우 많이 물어보던데 actor예요. actor. 네. 그리고 또 나왔던 질문이 연예인. 아, 선생님 연예인 닮았잖아요. 그래서 연예인은 entertainer, entertainer 예요. Entertainer, entertainer. 네. <laughs> 세 단어 배웠습니다. 자, 선생님 오늘 공부는 옥의 티를 잡아라 입니다. 3단원 쓰기 활동 후에 어려워했던 것들만 잠깐씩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네, 여러분이 좀 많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, long tail, 긴 꼬리. 뭐 우리나라는 그것이 하나의 긴 꼬리를 갖고 있다 이렇게 말 안 하지만 영어에서는 셀 수 있는 것들은 반드시 a를 붙여줘야 된다 그랬어요. 그래서 it has a long tail 해야 합니다. 빼먹지 마세요. 코도 하나니까 a nose. 그쵸? 예, 까먹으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선생님, 모자, 모자, 우리나라 모자 그러잖아요. 뭐 야구 모자. 요 야구 모자의 의미가 바로 캡인 거예요. 캡.
선생님이 쓰고 있는 게 바로 캡인 거죠. 그럼 hat이라는 건 이런 게 다 hat인 거예요. 그 중에 찾아보면 여기 캡이 있죠. 하나인 거예요. 그 종류의 하나. 네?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좀 확인을 하시면 아, 다양한 모자가 있구나. 모자는 그러니까 hat인 거예요. 그런데 어떤 학생이 하나 물어보더라고요. 도대체 뽀로로가 쓰고 있는 이 모자는 도대체 어떻게 말하냐. 선생님이 찾아봤더니 여기 보여요? 잘 안 보여요? Winter. Winter가 뭐예요? 겨울에 쓰는 모자다 하여 이런 거를 winter hat 이라고 해요. Winter hat. 그러니까 이것도 모자의 한 종류인 거죠. 그러니까 hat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. 캡은 야구 모자만 하는 거고 요게 hat인 거예요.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쓰면은 요거는 캡의 종류에 들어가지 않지만 hat의 종류의 하나인 거죠. 이해되나요? 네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거 많이 실수하는 건데, has에서 갑자기 이게 대문자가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. 아니에요. 갑자기 중간에 대문자가 나오는 경우는 고유명사예요. 아니면은 뭐 Monday, 뭐 Tuesday 하는 거나 뭐 January, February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 실수가 여기 eyes인데 이거 안 붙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눈은 두 개, eyes, 귀 두 개, ears. 잖아요. 또 손도 hands. 응? 두 개 있는 것들 꼭 S 붙여주는 거 잊지 마세요. 근데 만약에 뭐 애꾸눈 선장이면 눈이 하나면 an eye죠. 그럼 분명히 an eye니까 표시를 해줘야지. 우리는 보통은 눈이 두 개잖아요. 실수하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선생님, 도대체 셔츠가 뭐냐, 티셔츠가 뭐냐 질문이 많았어요. 이렇게 단추가 달려있는 형태, 요게 바로 셔츠죠. 티셔츠는 단추 없어요. 이렇게 T자 모양의 어떤 티셔츠, 응? 이걸 티셔츠라고요. 이 T 같은 건 문장 중간에 나와도 소문자로 바꾸면 안 돼요. 대문자로 쓰시는 겁니다. 헷갈리시면 안 돼요. 자, I'm wearing a shirt. 단추가 있잖아요. 셔츠인 거예요. 네. 자, 그리고 색깔을 몰랐는데 yellow를 못 쓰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. 그리고 색깔 더 알고 싶다고 한 사람도 많았고요. 우리 한 번씩만 읽어봐요. Red, Blue, yellow, purple, green, orange, pink, black, white 예요. 네. 그리고 여러분 목 이거 아니에요. 이거 아니고 이건 neck, 에, 에, s 아니고 neck 할 때는 e를 쓰셔야죠. 많이들 실수하셨어요. 그리고 CK가 발음이 어떻게 되냐면 우리나라 발음에 키역에 해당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neck. 예? 어려워하지 마시고 CK 같이 다닌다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리고 입, 그 다음에 G 다른 거잖아요. 이건 mouth죠. 이거는 mouth. 혀가 나와야죠. 한번 따라하세요. Mouse, mouth. 오케이? 네. 야, 또 이런 사람도 있었어요. 아, foot. 이게 발이에요. 발 하나. A foot이에요. A foot. 음? 근데 발이 두 개잖아요. 그러면 선생님 foot 해야 되지 않나요? 여기 S 붙어야 되지 않나요? Foot. 다른 거 다 S 붙는다 그러셨잖아요. 아, 그런데 얘는 아니야. 얘는 foot 하나예요. Foot 발 하나고요. 발 두 개면 feet, feet. 예요. 그래서 굳이 이제 이런 게 붙으면 안 되겠습니다. 네? 아시겠죠? 네? 지워주세요. 이런 거는 지워주세요. 이런 게 또 하나 더 있어요. 뭐, goose. 아, 요즘 뭐, 구스 자켓, 그 겨울에 한창 인기였잖아요. 거위털? Goose. 이것도 같은 유형이에요. 그래서 거위가 여러 마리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geese가 되는 거죠. Geese. 이런 게 있습니다. 잊지 마십시오. 자, 그 다음에 몸집이 크다. 도대체 공룡이 몸집이 크다. 어떻게 표현하나요? 선생님이 막 찾아봤어요. 선생님을 놀라게 한 질문이었죠. 보통은 그냥 it's big, it's large 하지만 여러분은 이 몸통이, 또 몸통이 크다 또 강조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또 있었어요. 자, 그렇다고 했을 때에 이 통, 이란 느낌으로 해서 body라는 걸 넣어준다면 두 개가 다 가능해요. 선생님이 찾아봤는데 자, large body 해도 되고요. Big body 해도 돼요. 자, 따라해 볼게요. It has a large body. 자, it has a big body. 오케이? 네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틀린 게 하나 있어요. 어떤 건가요? Does he has brown hair? 이 뭐예요?
뭐가 잘못됐어요? 그렇지요. 이 the he면 선생님이 s가 붙는다 그랬잖아요. 근데 does가 이렇게 앞에 붙으면서 얘는 반드시 have가 돼야 합니다. 잊지 마세요. Have예요. 틀린 사람들이 많았어요. 이 sleeping elephant 할 때 분명히 have 봤는데 has로 바꾸시더라고요. 그죠? Have. 네. 따라 읽어볼게요. Does he have? 이거 아니에요. 이거 아니. Have brown hair? 그죠? 그 다음에 이 hair 쓰시는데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. 네, 선생님이 air 공기 알려줬지요. Air 우리 공기 이 보이지 않지만 공기 이게 air거든요. H는 흐, 히 우리나라 발음의 히읗 발음과 거의 흡사해요. 그래서 hair 되는 거죠. H 붙습니다. Hair, hair. 그 다음에 jacket 스펠링 못 쓰는 사람 너무 많아요. 이 발음대로 쓰면 되거든요. 이게 jack 뭐야? 이게 아까 무슨 발음 나요? 우리나라 크 발음 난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jacket예요. Jacket. 앞에 강세 가면서 얘는 약화되는 발음 jacket입니다. 까먹지 마세요. 네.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합니다. 네. See you next time.